님 두 번째 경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다섯 시에 해피차님 테란이고요. 일곱 시에 수아파파님 토스 진영입니다. 이거는 리플이니까 삼십 초까지 당겨서 생략하고 시작할게요. 일단 테란은 세로 정찰하고 있고요. 토스는
아, 시작했네요.
토스도 동일하게 세로로 출발했습니다.
예, 마치 달리기 경주를 하듯이 좀 이렇게 쫙 올라가는 모습이죠. 테란이 조금 더 일찍 도착하겠네요.
그렇죠.
테란은 전판에도 엔서치를 했으니까 이번에도 그렇게 할 확률이, 자리도 마침 똑같이 나왔고요.
엔서치를 할 것 같아요. 그렇죠.
확률이 좀 있죠. 반면에 토스는 보통 엔서치를 안 하거든요, 토스는.
한시로. 그렇죠. 뭐 특별한 빌드를 하지 않는 이상은 엔서, 엔서치를 할 이유가 없죠.
그렇죠.
네.
테란의 엔서치는 말 그대로 이제 생더블을 의식하고 센터에 뭐 구구 게이트나 뭐 그런 걸 의식해서 하는 거예요. 자, 역시 엔서치죠. 역시 엔서치고 토스는 이제 뭐 일단은
오, 입구 막았어요.
본진은 들어가 보지 못합니다. 네, 딱, 딱 막았죠, 저 정도면. 네.
그렇죠.
저기는 입구 막기가 되게 쉬울 것 같네요. 여기 그 저기 그림 약간 저기 뭐냐 딱 그 비어있는 공간에 딱 두면 되니까 유닛을.
그렇죠.
그렇죠. 거기 딱 비어있는. 어, 에스씨비.
오, 그래 기분 좋아요.
아, 이걸, 이걸 다시 지나가나요? 못 봤나요? 봤죠, 봤죠. 그렇죠. 아, 못 방, 못 방.
그래도
일단 네, 넥서스를 봤죠. 봤고 로보틱스까지 보겠죠. 이러면 편하죠, 마음이. 로보틱스 어, 어디까지 지어졌나요? 아, 이제 막 짓기 시작했고
네.
command가 넥서스보다 더 빨리 완성이 되면서 에스씨브이도 타이밍 좋게 나와줍니다.
그렇죠. 벙커도 안 짓고 그냥 이렇게.
저게 넥서스 가져가고 원드라인 걸 봤기 때문에 one gate에서 뭐 로보 올리는 걸 봤기 때문에 굳이 벙커를 시-, 아, 안 짓는 거죠.
그렇죠. 네, 이렇게 최적화가 잘 해서 맞서는 해피찬입니다. 그래도 빨리 잘 붙여줬고요.
아니요, 네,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빨리 붙진 않았어요. 넥서스가 지어지고 한참 있다 나왔거든요.
한참, 한참 나왔어요. 네.
네.
갑니다. 오, 에그를 빨리 깨요.
그러니까 에스씨브이는 아, 그렇죠. 에스씨브이는 command가 지어지기 전에 출발을 했, 했는데 반면 probe는 조금 늦게 나왔어요.
오, 엄격합니다. 네. <laughs> 좋습니다.
그리고 옵토리가 마당에 올라오고 있나요?
네, 지었죠.
네, 올랐네요. 아, 저게 dragoon도 안 지나가지는 거 아니죠, 설마? 마당에 저, 저렇게 막히는 게.
지나가질 거예요. 어, 안 지나가져서 깨, 깨야 되구나.
뚱뚱해서, 아, 안 지나가지죠. 그렇죠. 제가 뚱뚱하거든요, 은근히. 백 킬로그램 넘게 나가요, 제가.
그렇죠. 드라군은 상대적으로 뚱뚱하기 때문에.
인간으로 치면. 예.
또 똑같이.
아, 이걸 같이인 걸 마치 알고 있다는 듯이. 그렇죠. 이, 이거는 막히죠. 지금 육 드라에다가 칠 드라에다가 지금 또 나오면 팔 드라 되거든요, 또. 이거 왜 저 홀수로 나와 있지? 이거는, 아, 너무 많이 맞으면 안 돼요. 네. 그래서 좀 많이 맞은 것 같죠? 피 한번 봐주시겠어요? 아, 좀 많이 맞긴 했는데, 어, 세, 드라군 세 번들이 좀 앞으로 아주, 그렇죠. 컨트롤 좋습니다.
오, 오케이.
그렇죠. 이게, 아, 진작됐어야 돼요.
좋습니다. 움직임 좋아요.
어쨌든 딜러를 때려야 돼요, 그렇게.
아, 근데 나눠서 때리면
예. 조금 나눠서 때리긴 했는데, 탱크만 다 잡으면 돼요. 탱크만 다 잡으면. 아, 아.
움직임 좋아요. 아,
아. 이러면 좀 망했죠, 약간.
그렇죠.
탱크를 때릴 때도 여덟 방이란 걸 알고 기억하고 약간 공이 몇 개 날아가는지 좀 약간 순간적으로 해야 돼요, 때리면서.
어.
이거 많이 털리거든요.
어? 그, 아, 그렇죠. Dragoon 한 마리 내려와야죠.
정신없을, 정신없을 때 vulture 한 마리씩 들어오면 이거 정, 정말 못 보거든요.
탱크는 그렇죠. 정신없죠. 네, 맞습니다. 탱크는 아까 전에 Dragoon한테 죽을 뻔한 뒤로 지금은 이제 뭐 좀 사리는 모습이죠.
네.
뒤로 좀 빼고 있고요.
해피차님이 이렇게 딱 살려 도, 돌아오는 요거를 되게 잘하시네요.
네.
딱 와가지고 수리하고.
근데 가스가 혹시 두 마리인가요? 프로토스?
뭐라고요?
본진에 한 바-, 본진에 가스 세 마리씩 캐고 있나요? 아, 세 마리 캐고 있는데 가스가 왜 이렇게 없지?
네, 세 마리씩 채고 있다고 했어요.
옵저버를 좀 과하게 뽑으셨나 혹시?
일단은 지금 현재 발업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요. 여기 가스,
사 게이트까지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이게 지금 오 게이트까지, 육 게이트까지.
네, 육 게이트,
아, 이거 뭐 뒤도 안 보고 그냥 뭐 확 몰아치겠다는 건가요, 한방?
그렇죠. 발업 이후에 어떤 뭔가 이렇게 타이밍을 한번 가져가 보려고 하는 것 같죠? 안 그러면 여기 지금 멀티를 따라가면 조금 애매하긴 한데.
아, 그가 게이트가 좀 과하게 올라간 뒤에 지금 넥서스가 늦게 가져가고 있는 거거든요. 칠 게이트?
팔 게이트죠.
팔 게이트까지. 와, 뭔가 여기 지금 빌드가
반면에 테란은 예, 오 팩이죠. 아까 오던 오 팩 타이밍을 이번에는 좀 확실하게 막겠다는 그런 의도가 좀 보입니다.
오팩 타이밍을 막는 거는 저 마당 이후에 팔 게이트가 아니거든요. 어쨌든 오팩 타이밍을 막는 거는 트리플로 막아야 돼요.
그렇죠.
트리플을 먼저 가져간 다음에 팔 게이트를 올리는 건데, 결국 저렇게 게이트가 많아짐으로써 초반에 필요가 없는 게이트가 많아지면서 돌아가지도 않을 게이트, 저게 트리플이 늦어지게 되거든요. 저러면 이제 막은 게 아니에요. 저러면 트리플로 막아야 되는 게 타-, 타이밍이거든요.
자, 반면에 vulture 속업까지 해주고 있고요.
네.
옵저버 속업을, 네,
저 전진, 네.
저 여섯 시쯤에 그렇죠. 마인 두, 두 개 보이시죠? 저게 이제 저렇게 박혀 있으니까 되게 안심하고 있을 수 있죠. 테란 입장에서. 사실 저런 마인들을 다 제거를 해줘야 돼요.
그렇죠.
너무 좋거든요. 테란 입장에서 내 앞마당에 와 있는지. 아직 진출도 안 했다는 걸, 그 점을 파악하고 있잖아요. 테란은. 저기 편하게 진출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약간 그 이유 때문인 것 같아요.
이후에 골리앗 업글까지 해주고 있습니다.
네. 아, 너무 편하게 와버렸죠. 이 뭐가, 아니, 그 옵저버가 진출하는 걸 근데 보지 않았었나요? 뒤로 빼야 돼요.
옵저버가 자리에 없었던 것 같아요.
아, 아니, zealot은 못 봤는데, zealot이 밑에서 마인이 심어지기 전에 잡았어요. 저런 거는 뒤에 마인 보이시죠? 아, 저런 건 살짝 했으면 좋았을 뻔했는데. 그래도 마인이 심어지기 전에 잘 덮쳤습니다. 밑에서 zealot들이. 어, 아, 아니.
맞으면서 끝까지 다 들어갔는데 포기를 했어요.
에. 아, 셔틀 한 마리가 좀 아쉽긴 한데. 아, 일-, 일단은 너무 마음이 급합니다.
벌처 한 마리가 또 프리 딜 하고 있고요.
그러네요.
양념만 잔뜩 하고 있어요.
그런 양념만 잔뜩 치고 있어요, 진짜.
<laughs> 거의 뭐 후추, 후추.
협치하고 왜 때려치는 거야, 도대체. 아예 probe 한번 긁어봐 주시겠어요? 아니, 전부 다 빨간 피. 아니, 어떻게 저렇게 안 죽지, 근데?
와, 몇 대를 때렸는데 한, 한, 일 킬을 못하네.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안 죽지, 저는? 아, 이제는 다 죽을 차례인가? 안 돼.
아, 이제, 이제 다 죽죠. 네. 아이, 뭐야, 이상한 거 하지 마세요. <laughs>
자, 업적으로. 그렇죠. 이 탱크 머리 위에서. 어? 아, 아니, 마인이 보였잖아요. 너무 zealot이 한 번에 저렇게
한 마리가 먼저 뛰고 가는 게 좋죠.
가가면 위험합니다. 그렇죠. 한 두 마리,
어, 아, 많이 잡혔어요.
예, 한 두 마리 싹 찔러 넣는 게 제일 좋거든요. 한 두 마리.
진짜 여기 있던 마인 두 개는 값어치를 엄청나게 했습니다.
그렇죠. 저게 테란이 편하게 진출할 수 있게 해준 거죠. 아, 잘 막았어요. 이 와중에 dragoon이 또 입구는 잘 막았고. 아홉 시 probe는 다 털렸나요? 그래서?
네, 다 털렸네요.
아,
네.
저기 넥서스 옆에다가 딱 게이, 게이트 같은 거 한 개 지어놓으면 vulture가 못 때렸을 것 같은데.
그렇죠. 여기, 여기에 뭐 하나 게이트 지었으면.
그렇죠.
아, 테란은 본진이 말라가면서 트리플 어느 정도 지어졌나요?
다 지어졌고요.
와, 완성이. 그러니까 이게 와, 뭐 완성이 돼서 이제 벌써 수비 라인까지 갖춰졌고, 어, 저기 들어가네요.
아머리 추가로 가고 있고,
아, 마인이 자꾸 심어지기 전에 잘 들어갑니다. 그래도. 아, 근데 옵저버가 이게 저거전이 아니거든요. 옵저버 저렇게 세 마리씩 저렇게 갈 필요가 없어요.
자, 가,
한 마리, 한 마리. 아, 아니, 근데 이게 지금, 아, 탱크가 저렇게 세나요?
팩토리 마구 늘어나고 있고요.
네, 여덟 개까지 늘어납니다.
dropship도 운영을 합니다.
본진의 리콜 대비까지 심지어 좀 돼 있네요. 어느 정도. 완벽하게는 아니지만, 저 정도면 이제 뭐 어느 정도까지는 돼 있는 편이죠.
저쪽 마인도 박혀 있고요.
네. 아, 이 와중에 스캔 꼼꼼하게, 그렇죠. 저거, 포토가 없나요? 아, 조금 아쉬운데요. 사실상 이게 트리플, 트리플 돌아가면 하나씩, 이 시간쯤 되면 이제 하나씩 지어두는 건 좋거든요. 지금 저거 토스 시야 한번 볼 수 있을까요? 해피차님 약간 시야를 꺼가지고. 아, 이- 지금 시야가 너무 안 좋아요. 저거 옵저버가, 아, 일단은, 네, 좀 아쉽긴 한데.
음, 여기도 좀 확장 준비하고 있고요. 자,
아, 이- 이게 그러니까
그냥 퉁퉁포로 밀고 나옵니다.
뚜프로 밀고 나오는 건 조금,
그쵸?
예, 오버죠. 어, 근데 아니, 질러스들이 좀 도와주질 않네요.
아, 여기에 드랍을 하면서 페이크를 줬어요.
아, 와.
제가 놓쳤네요. 죄송합니다.
아니, 탱크를 살짝 뚝뚝 건드려주고, 드랍이 주 메인이었는데,
하면서 또 병력이 빠지니까 센터를 장악해주는
그쵸. 아, 병력이 뭐 너무 많네요. 돈도 많고, 인구수도 많고. 갑갑하죠. 지금 앞에까지 이렇게 목 앞까지 와 있거든요.
아, 템플러는 좋긴 한데.
이렇게 하면서 한시 가져가고 있고요.
템플러는 좋은데.
여기도 똑같이.
네. 아, 이거 템플러는 좀 저 뒤늦게.
오, 스톰은 잘 들어갔어요.
아우, 와, 스톰 너무 잘 들어갔죠. 아, 드라군들이 위에 다 있었네요. 아, 이거 하필 마인을. 아, 진짜 운도 없지. 마인을 저렇게. 아, 이거 지지 나올만 하죠, 이게 지금.
지지.
그렇죠.
이렇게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